뭐야? 아, 씨. 와, 마, 이거 진짜 여기 치열하네, 추산도. 와, 나 이 째깐이들 진짜 안 되겠다, 야. 아니, 여기 추산도 있으니까 애들이 와서 때리네요. 나 여기서 가죽 좀 모으려고 왔는데. 해봐, 누가 이기는지. 아, 나 복금이 많아. 야, 은하 이백삼십만 원 있어. 아이씨. 아, 왜 안 되는 거야? 말까 어딨어? 말까 없어, 여기에. 순위에도 없어. 전투력 순위에도 없는 사람한테 졌어. 아이, 빡치네. 왜 지는 거냐고. 말까 전투력 만 오천이라고? 오케이, 이겼어. 자, 나이스. 피 이백 피 남고 이겼어. 일어나봐. 일어나면 바로, 어? 일어나면 바로 죽여버려. 말까요? 나한테 죽어서 뭐 무기 질렀어? 왜 이렇게 약해졌어? 오케이. 이게 좋네. 최종 회피율 칠 퍼센트 올라가네. 오 초 동안 회피가 올라가는구나. 나 몰랐네. 그러네. 이거 바람걸음 먼저 해야 써야겠네. 아쉽다. 그거 모르는 것 같아서 이길 줄 알았는데. 아, 처음에 제가 졌죠. 몰라서. 이제는 알았으니까. 어이씨. 아이씨. 이긴다. 이긴다. 물약 먹었냐? 캐시 물약 먹지 말아라. 캐시 물약 아닌, 아닌가 본데? 채팅을 하는데 무슨 캐시 물약이냐고? 나 요리 만들어서 왔다. 말까요 일로 와봐. 개 두드려 패줄게. 어? 아예 형님, 두드려 맞아가지고요 버프 좀 만들었습니다. 이제 걸리면, 아, 여기 있네. 틸까 말까. 야, 틸까는 빠져있어. 뒤지기 싫으면. 아씨, 지냐고. 표시 스킬만 넣어도 추가 데미지 들어간다고? 아, 받는 데미지가 더 들어가네. 그러네. 와, 내가 이거 스킬을 그냥 여기만 봐가지고 표시 효과를 부여한다. 야, 두 개 배웠다. 야, 말까형 이제 뒤질 준비해. 자, 이번 무조건 이긴다. 표시 넣어놨지 아까. 이번 무조건 이기지. 아씨, 지냐고. 너 물약 처먹었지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패배 인정하고 다음에 혼내줄게요. 진짜 족밥이다. 와, 나 씨. 기다려봐. 전설 뽑아갖고 그냥 웃으면서 패벌라니까. 진짜 긴장해라. 만약 전설 나온다? 그럼 칠까 말까 두 명 덤벼도 내가 이겨버려. 이 대 일로 이겨. 정령 소환권 영웅. 영웅 아니면 파템. 자, 오늘 운빨 한번 볼게요.
됐어. 야, 영 나왔어. 분홍한 게 뭐냐 이 새끼. 보아스 오십 퍼센트. 내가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거네. 오케이, 일단 영 나왔고요. 자, 갑니다. 자, 모자 쓰는 놈 나와라. 설마 하나도 안 나오겠어? 그렇지! 왔어! 자, 영웅이야 전설이냐. 자, 일단 화면 바뀌어라. 제발. 바... 아씨, 너구리 바뀌어. 아씨. 오! 또 왔어! 또 왔어! 금색 나비 몇 마리? 몇 마리 날아오르냐? 한 마리. 제발. 후차! 노! 야! 모자 쓴 거 세 번째 벌써. 몇 마리야? 두 마리? 아, 화면 좀 바뀌어라. 씨. 제발. 아씨. 모자 쓴 놈 한 번만 더 주세요. 어? 뭐야? 야, 이거 뭐야? 아, 여기서 근데 전설 안 나오잖아. 그치? 오! 야! 야! 제발! 영웅이네. 개구장이 모모달. 자, 영웅 도전 세 번. 일단은 정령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자, 탑승물 재물 갈게요. 씨. 자, 간다. 안 나왔고. 화면 돌아! 아이 씨. 이게 방어네. 개구장이 모모달. 아, 나 진짜 게임 할만 안 나와버리네 이거. 방어력 십이 올라가긴 하네. 근데 명중 구에다가 다시 돌리기를 해서. 근데 제 클래스에 다시 돌리기 하는 게 맞나요? 뭐 이런 거 나오면 좋긴 한데. 오케이, 자, 다시 돌리기 할게요. 제발 일 티어 나와라. 일 티어 나오면 아까 내가 졌던 거 다 두드려 팰 수 있다. 이거 나오면 짱이네. 그쵸? 자, 갑니다. 제발. 어? 야, 이거 괜찮은 거 아니냐? 이 부? 정신력 자연회복이네. 씨. 자, 괜찮아. 어? 나왔다! 뼈성공! 자, 됐어. 자, 정령 졸업이야 이제. 하하, 야, 이게 나와버리네. 야, 지금 끼고 있는 거 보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예, 여러분들 덕분에 또 이렇게 뽑았습니다. 오케이, 됐어. 자, 명중의 방어력에 또 많이 올라가네요. 아, 정령 스킬이요. 간격, 습격, 힘을 원하는가. 셋 중에 하나 나오면 되네. 오! 간격! 간격 나왔어. 간격, 스턴. 가장 좋은 거. 자, 우리 말까형 어딨어? 자, 우리 쌈용이 아스달 연대기 여러분들 후원코드 등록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뭐야, 스턴 안 들어갔나?
어샤 좋아. 아까보다 훨씬 세졌어. 말까 여기 있네. 자, 피 없는 상태에서 해보라. 이겨보라 내가. 자, come on. 알았어. 희귀든 뭐든 뭐가 중요해. 아까 내가 개 두드려 맞았잖아. 얼마나 세졌는지 한번 맞아보자. 씨, 이 대일로 싸우려고. 아니지? 구경이지? 어, 구경하고. 와, 진짜 개 족밥 됐네 말까요. 형 깝치지 마. 뒤져 나한테 이제. 알았지? 저 찌그러져 있어. 어, 혼자 다니지 마. 야, 이거 뭐 삼십만 원 싸가지고 패키지 깠다고 이거 스펙업 잘 됐네. 좋다. <laughs> 아, 나 게임할 맛 나네.